네, 안녕하세요. 숲마실입니다. 저는 지금 숲마실 약초 재배지에 와 있습니다. 여기 지금 현재 지금 보고 계시는 식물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고비입니다. 고비. 아주 나물로도 아주 좋죠. 고비가 있고요. 또 여러 가지 다른 작물들도 지금 많았습니다. 이 고비는 일본에서는 이제 젠마이라고 부르고요. 고비과의 양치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고사리처럼 이제 포자로 번식하는 그런 식물이죠. 이 동아시아계에 널리 분포하면서 중국, 일본, 러시아, 사할린, 대만 등에서 주로 서식합니다. 이 봄철에는 이 새순을 나물로 먹죠. 아주 맛이 좋습니다. 이 새순을 나물로 먹는데 고사리와 이제 고비는 이제 항산화 성분이 아주 좋은 그런 식재로 알려져 있죠. 이 새순은 이제 고사리보다는 이제 이 고비가 훨씬 큽니다. 훨씬 크죠. 잎이 이렇게 고사리보다는 잎이 크죠. 그리고 이제 고사리보다도 새순이 이제 아주 탐스럽게 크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고비는 한 뿌리에서 여러 줄기가 솟아오르지만요, 이제 고사리는 한 뿌리에서 한 줄기만 올라오는 게 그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고비의 어린 순에는 이제 솜털이 빽빽하게 붙어 있는데요. 자라면서 거의 없어지죠. 이 고비의 이제 어린 새순은 이제 봄철에 좋은 나물이며 국으로 끓여서 먹기도 하고 식감이 좋은 나물입니다. 약간 쓴맛이 있어서 우려낸 후 이제 나물로 많이 드시죠. 그리고 이제 한방에서는 이 고비를 뿌리 줄기는 약재로 주로 사용하고요. 발열과 이제 피부 발진 등의 이제 효능이 있으며 구충제로도 활용합니다. 특히 이제 폴리페놀 성분이 많아서 항산화 효능이 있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와 비슷한 식물이 있어요. 제가 우리 그 약용작물 재배지는 여러 가지 그 식물들이 많이 자라는데요. 방금은 제가 이제 고비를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제 관중이라는 식물이 비슷한 게 있습니다. 제가 약초 재배지를 올라가 보겠습니다. 관중이라는 식물이 있는데요. 관중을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 많은데, 가는 도중에 아주 산삼이, 아주 큰 산삼이 아주 큰 산삼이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아주 큽니다. 딸도 아주 크게 열렸고요. 뭘 산삼 이야기를 하고 건 아닌데 또 산삼이 이렇게 아주 큰 게 있다 보니까 아주 싱싱하게 자란 그런 산삼입니다. 지금 관중을 찾고 있는데요. 고비와 관중. 잠깐 옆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것도 고비네요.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고비입니다. 고비. 아, 여기 관중이 보입니다. 이 절벽에 자라네요. 아, 이게 관중입니다. 관중. 이게 관중입니다. 비슷하게 생겼죠? 일단 관중은 독이 있습니다. 독이. 독초에 속하죠. 물론 법제를 해서 약재로 사용하기도 합니다만은 밑에는 이제 하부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이제 관중입니다. 아까 그 고사리, 고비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죠. 저 밑에 고비가 있네요. 여기는 관중입니다. 관중. 관중은 이제 그 면마과에 속하는 다년생 초본이죠. 분포 지역은 동아시아, 한국, 중국, 일본, 만주 등입니다. 그런데 이 관중은 우리나라에서는 환경부 지정 보호식물입니다. 그러니까 채취해서는 안 됩니다. 보호식물이기 때문에. 얼핏 보기에는 이제 고비와 비슷하게 생겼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고비는 나물로 채취 가능하지만 관중은 채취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법률 위반입니다. 그래서 채취하시면 안 되겠고요. 독도 일부 있습니다. 보통 이 그 관중은 이제 산림에서는 밝은 초록색을 띠면서 잎은 여러 번 이제 갈라져 있고요. 깃털처럼 생긴 이제 가죽질 성질을 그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 수많은 동금 포자낭군들이 잎 아래에 잎맥 따라서 쭉 뻗어 있는 경우도 있죠. 이 관중은 우리나라 양치식물 중에서 가장 많은 종입니다. 이 관중의 종류는 약 23종 정도가 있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네요.
그 어린 새순은 뭐 나물로 쓰기도 한다는데 이 독이 있으니까 될 수 있는 대로 자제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한방에서는 이 관중을 이용해서 법제 처리한 후에 독이 있기 때문에 잎줄기 뿌리를 사용하고 있고요. 구충제, 뭐 조충, 십이장충 등에 쓴다고 그렇게 이렇게 알려져 있긴 합니다. 그러나 이 관중은 환경보호식물이기도 하고 또 독도 있고 그러니까 채취하는 거는 안 해야 되겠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 고비는 식용으로 가능하고 채취도 가능한 그런 식물이고 또 산림작물이기도 하죠. 임산물 작물이기도 하죠. 근데 이 고비 말고 관중은 조경용으로는 상당히 좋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주 그 우리 그 소철나무 있죠. 우리 조경수 소철나무하고 좀 비슷하게 자랍니다. 이렇게 보면 잎도 아주 이렇게 우아하게 뻗어서 이렇게 아주 이쁩니다. 조경용으로. 그러나 환경보호식물이기 때문에 채취해서 반출은 금한다. 이렇게 법률로 정해져 있는 그런 보호식물입니다. 자, 밑에는 다시 아까 말씀드린 이 고비, 요 고비입니다. 여기 고비고 고비죠. 고사리와 고비. 고사리는 양지식물이죠. 햇빛이 잘 드는 곳이 잘 자랍니다. 그런데 이 고비는 산삼이 잘 자라는 지역, 그러니까 즉 음지에 속하는 음지식물입니다. 그 차이가 있습니다. 맛은 상당히 좋죠. 여기 바로 고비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관중, 이 바위에 붙어있는 이거는 관중, 여기 관중입니다. 독초이며 환경부 지정 보호식물로 지정되는 관중입니다. 아주 그 흡사하게 생겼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약간의 차이도 있고 또 성분의 차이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숲마실에서 시청자 여러분께서 항상 좀 이렇게 혼돈하기 쉬운 작물 중에서 지금 보시는 관중과 관중, 다음에 여기 보시는 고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이상 숲마실 TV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